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관 대통령 선거 법정티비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의 대화가 담긴 녹취록이 쟁점이 됐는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녹취록에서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관련한 대목을 이용해 윤 후보를 공격하자 윤 후보가 해당 녹취록엔 이재명 게이트라는 말도 나온다고 반격했습니다. 그러자 이 후보는 녹취록을 내라, 지금 허위 사실이라면 후보를 사퇴하겠는가라며 재반격에 나섰는데 이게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녹취록엔 이재명 게이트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어제 저녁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관 대통령 선거 법정티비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 단연 화제를 모은 건 이재명 후보가 들고 나온 피켓이었는데요. 화천대유 관계자 녹취록이라는 제목의 피켓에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 녹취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열린공감티비는 지난 일월 이십구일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 핵심 인물인 김만배 씨가 천화동인 오 호 소유주 정영학 회계사에게 말한 녹취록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피켓을 가슴 앞에 치켜세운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은 영장 들어오면 죽어. 윤석열은 원래 죄가 많은 사람이야. 내가 가진 카드면 윤석열은 죽어. 이거 들어봤느냐. 김 씨의 검찰 녹취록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윤 후보는 화천대유 어쩌고 김만배 정영학 회계사가 통화한 녹취록 이야기하시는데 그분들은 이재명 후보하고 훨씬 가까운 측근이고 저는 십 년 동안 본 적도 없다. 정영학이라는 사람은 본 적도 없다라며 녹취록 끝부분을 가면 이재명 게이트란 말을 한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재명 후보가 발끈하기 시작합니다. 이 후보는 녹취록 끝에 이재명 게이트라고 말했다는 것 뭐 책임질 수 있느냐? 허위 사실이면 후보 사퇴하겠느냐? 이렇게 다소 격앙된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같은 이재명의 발언을 반대로 놓고 재질문하자면 녹취록 끝에 이재명 게이트라고 말한 부분이 실제 있다면 윤석열 후보가 아닌 이재명 후보가 사퇴해야 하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실제 해당 녹취록엔 이재명 게이트라고 말한 부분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월간조선이 공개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녹음된 녹취록에 나온 이재명 게이트 발언 부분인데요.
녹음된 대화에서 잘 들리지 않는 부분은 점점점으로 처리됐지만 김만배 씨 입장에서 입에서 이재명 게이트 때문에 라는 표현이 나온 것은 녹취록에 분명 담겼습니다. 제 밖에도 이재명의 실명이 거론된 녹취록은 또 있는데요. 대선 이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녹취록을 보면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추이를 묻는 정영학 회계사의 질문에 김만배 씨는 이재명은 대통령 되지라고 말합니다. 칠 개월 전인 삼월 이십사일에도 김만배 씨는 정 회계사가 요즘 이 지사가 여론조사도 라고 묻자 아니 아니 그런데 내 입장에서는 미스터 리가 이게 돼 라고 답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스터 리는 이재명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게 돼 라는 말은 대통령을 지칭한 듯 보여집니다. 이 녹취록에선 김만배, 정영학이 이재명 후보의 측근인지 여부는 좀 뭐 따져봐야 할 문제이지만 최소한 녹취록상에서 정영학 회계사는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에 관심이 많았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이렇게 월간조선이 녹취록 캡처본을 공개하자 당황한 민주당 이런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이재명 게이트라는 발언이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자 더불어민주당 선대위가 선거법 위반을 지칭하는 말이었다 이렇게 해명했는데요. 이 해명이 또 다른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민주당 선대위 공보단은 오늘 김만배 씨의 이재명 게이트 발언 시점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이라며 이 발언의 사흘 전인 시월 이십삼일 이 후보는 이 년을 끌어온 선거법 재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다 때문에 당시 이재명 게이트는 이 후보의 대장동 토론 발언 등을 포함한 선거법 위반을 지칭하는 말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거법 재판이란 이재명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텔레비전 토론회에서 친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 했느냐라는 상대 후보의 질문에 그런 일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사건을 말하는데요. 일 심 재판은 무죄가 선고됐지만 이 심은 유죄가 인정돼 벌금 삼백만 원이 선고됐었지요. 자, 이대로 형이 확정된다면 이 지사의 당선은 무효가 되고 삼십억 원이 넘는 보전된 선거 비용도 반환해야 할 뿐만 아니라 오 년 동안 피선거권도 박탈될 그런 상황이었는데 대법원은 전원합의체를 열어 대법관 일곱 명의 무죄 의견으로 이 지사 발언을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결국 무죄를 최종 선고받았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도 이재명 재판을 전후해 김만배가 권순일 대법관을 여덟 차례 만났다는 사실이 보도되기도 했었죠. 어쨌든 민주당 선대위 공보단은 녹취록에서 이재명 게이트라고 언급된 부분은 대장동 게이트가 아니라 선거법 위반 논란을 지칭한 것이라며 당시 이 후보는 무죄 확정으로 검찰의 무리한 수사로 제기된 이재명 게이트에서 벗어나게 됐다. 따라서 윤 후보의 이재명 게이트 주장은 자신에게 불리한 녹취록이 나오자 상황을 모면하려 억지로 깨맞춘 허위 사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해명이 논란이 되는 이유가요. 되고 있는 이유가요. 이 녹취록만 놓고 어떻게 김만배의 의중을 알 수 있냐는 겁니다. 바로 국민의힘 측 재반박이 이어졌는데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은 교도소에 있는 김 씨한테 가서 의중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느냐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김만배가 이재명 게이트라고 말한 게 선거법 위반 관련인지 대장동 게이트를 말하는 건지 뭐 교도소에 면회 가서 직접 물어보지 않는 이상 어떻게 니네가 그걸 알았냐는 거죠. 그러면서 김 최고위원은 이 후보의 손팻말을 두고 교도소에 있는 김 씨가 떠든 내용이지 않나. 김만배란 사람이 나라에 큰 해를 끼친 사람이고 그걸 도와준 분은 이 후보다. 그런데 그 사람 말을 금과옥조처럼 들고 나와서 대통령 선거에 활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적반하장격으로 이재명 게이트 말 안 나오면 후보 사퇴하라느니 그런 이야기까지 하던데 결국 그 내용 잊지 않았냐? 단군 이래 최대 사기 사건으로 봐도 충분한 사건의 사람이 충분한 사건의 사람이 몇 마디 허풍 떤 내용을 대선에 활용, 활용하느냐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김 최고위원은 대장동 사건을 실질적으로 집행하고 김 씨 등에게 수천억 내지 조단위 이익을 안겨준 사람이 누구냐며 손팻말 들고 온 분이라며 이재명을 직접 겨냥했습니다. 자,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도 여지없이 내로남불 그리고 되치기 당하는 형국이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제가 여러 차례 지적해드린 대로 민주당 쪽에서 윤석열 후보와 관련해 네거티브 전략의 일환으로 아, 뭐만 꺼내들었다면 역공을 당하기 일쑤이고 되치기 당하는 상황이 어김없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괜히 그 팻말은 꺼내들어서 녹취록에 이재명 게이트라는 말이 들어있다는 걸 만천하에 알리게 됐는지 자, 아마 지금쯤이면 민주당의 후회가 막심하겠죠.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